부산의 한 건설사가 서민 임대주택을 지었다가 부도 위기에 내몰렸습니다. LH가 매입해주는 조건으로 착공을 한 건데 건설 불황에 공사비 손실이 커지자 지역 건설사가 고스란히 떠안게 된 건데요. LH는 늘어난 공사비를 매입 가격에 반영하고 있기는 한데 서울 수도권에만 한정하고 있습니다. 이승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부산 사하구의 140세대 규모 임대주택. 민간에서 짓고 LH가 건물을 매입하는 민간 매입 약정 사업으로 지어졌습니다. 그런데 준공된 지 반년이 다 되도록 세입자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2021년 계약 당시 약정했던 LH의 매입 가격은 470억 원. 문제는 최근 자재비와 인건비 등이 급등한 탓에 실제 이 건물에 투입된 비용이 당초보다 약 80억 원 더 늘었다는 점입니다. LH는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늘어난 공사비를 매입 가격에 반영해주는 공사비 연동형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부산의 건설사도 늘어난 공사비를 매입 가격에 반영해달라고 LH에 요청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담당 처장을 만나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 회사뿐만 아니라 지방에 있는 여러 회사들이 이 사업으로 인해서 문제가 많이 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공기업 사업이라서 믿고 저희 집이랑 처갓집 집이랑 다 담보를 잡.
LH의 공사비 연동형 제도는 수도권에만 적용할 뿐 비수도권에는 적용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비수도권 지역의 주택 보급률이라든지 주택 부족이라든지 정부 지원 단가 수준 이런 거를 감안하면 도입하기가.
지난해 부도로 문을 닫은 건설사 27곳 중 85%는 지방 소재 건설사였습니다. LH는 공사비 연동형 제도를 올해부터 50세대 이상 주택으로 확대하기로 했지만 이것 역시 서울과 수도권에 한해 적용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이세엽입니다.
LH 임대주택도 문제지만 민간 임대주택도 문제입니다. 민간 임대사업자가 부도가 나거나 자격이 말소되는 경우인데요. 10년간 주거 안정이라는 말만 믿고 입주했는데 피해자들을 구제할 방법은 없는 상황입니다. 장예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2년 전 입주를 시작한 부산의 한 민간임대 아파트입니다. 최대 10년 동안 전세로 살다 이후에 분양을 받을지 결정하면 된다며 광고까지 내고 세입자들을 모았습니다.
10년 동안은 내 집처럼 편안하게 전세로 살다가 저렴한 최우선 확정 분양가로 분양을.
그런데 이 말을 믿고 2년 전 입주한 30대 여성은 최근 황당한 전화를 받았습니다. 임대 물건이 일반 매매로 곧 전환된다며 즉시 분양받을지 여부를 결정하란 통보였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집을 떠나야 할 수도 있는 상황.
제가 왔던 거는 오로지 10년 때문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다 너무 허망해하고 제가 이거를 어떻게든 지켜내려고 할 수밖에 없었고.
이런 황당한 통보는 임대물건을 소유한 민간임대 사업자가 최근 지자체에 사업자 말소 신청을 한 게 발단이었습니다. 현행법상 민간임대 사업자는 10년 동안 임대 의무가 있지만 민간 사업자가 부도가 나거나 2년 연속 적자가 날 경우 임대 사업자의 지위를 말소할 수 있는데 문제는 이렇게 될 경우 10년 임대 의무도 함께 사라진다는 점입니다. 이 민간 사업자는 전체 72세대 중 공실이 절반이 넘어 적자가 누적돼 말소 자격이 생겼다는 입장입니다.
우리 아파트가 전체적으로 분양이 잘 됐으면 이럴 일이 없어요. 근데 계속 적자예요. 공실 관리를 낼 거 아니에요.
모든 재산세고.
민간임대주택은 주거 안정에 기여한다는 이유로 지을 때 양도세, 비과세는 물론 건폐율과 용적률 규제 완화 등 각종 혜택을 받습니다.
10년 거주를 기대하고 입주했다 하더라도 어떤 민간 임대사업자의 말소에서 그 계획이 무산될 수가 있는 그런 한계가 있는 거죠. 임대사업자의 재무제표 같은 것을 확인할 필요가 있겠죠.
사실상 법에 허점이 있는 셈인데 세입자들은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 있지만 현행법상 강제 구제 방안은 없습니다. MBC 뉴스 장예지입니다.
지난 24일 오후 부산 남구의 한 아파트 이면 도로에서 유턴 차량이 길 가던 모녀를 들이받아 7살 딸이 숨졌습니다. 운전자는 급발진을 주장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보도에 조민희 기자입니다.
부산의 한 아파트 삼거리 교차로. 흰색 SUV 차량이 직진한 듯 하더니 갑자기 방향을 반대로 틀어 인도로 내달리더니 맞은편 아파트 벽면과 충돌한 뒤에야 멈춰섭니다.
소리가 많이 났습니다. 소리가 쾅 하니 주민들이 뭐 많이 요 주위에서 놀랄 정도로.
차량은 이곳에 있던 펜스를 먼저 충격한 뒤 아이와 어머니를 잇따라 들이받았습니다. 놀란 주민들은 사고 지점으로 뛰어가고 운전자의 상태를 확인했고 잠시 후 구조 차량이 도착해 모녀를 인근 병원으로 옮겼지만 초등학교 1학년인 7살 딸은 숨졌고 30대 어머니는 다리 등을 크게 다쳐 현재 병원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50대 남성 운전자는 급발진을 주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운전자분이 했던 말이 브레이크가 작동이 안 됐다라고 제가 실제로 육성으로 들었었거든요.
사고가 난 곳은 아파트와 주택가가 밀집한 좁은 이면도로로 중앙선이 없어 유턴이 가능하지만 시속 30km로 속도 제한이 있었습니다. 경찰은 사고 당시 운전자가 규정 속도를 지켰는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조금 천천히 도는데 충격 때는 조금 속도가 붙습니다. 차량 블랙박스하고 인근 CCTV가 확보돼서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운전자는 사고 당시 음주 상태가 아닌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경찰은 조만간 운전자를 불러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할 방침입니다. MBC 뉴스 조민입니다.
오늘 부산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아침 공기가 어제보다 한층 더 차갑습니다. 그래도 낮부터는 따스한 햇살에 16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큰 추위는 없겠는데요. 다만 어제 유입된 미세먼지가 해소되지 못해 공기가 탁한 만큼 호흡기 건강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날씨 정윤아 기상캐스터입니다.
하늘이 맑아지나 했더니 미세먼지가 말썽입니다. 어제 유입된 먼지가 빠져나가지 못하면서 충북과 영남 지방은 오늘도 공기가 탁하겠는데요. 밤부터 청정한 북서풍이 불어들며 차츰 해소되겠습니다. 오늘 외출하실 때는 호흡기 건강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한편 오늘은 다소 서늘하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최저기온도 6.2도로 어제보다 4도가량 낮은데요. 그래도 낮에는 구름 사이로 햇볕이 내리쬐며 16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에 건강관리 잘해주시길 바랍니다. 현재 경상권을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역이 흐린 가운데 우리 지역도 밤부터 차차 흐려지겠고요. 내일은 오전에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해서 낮까지 5mm 안팎의 약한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부산이 6도, 울산이 5도로 어제보다 2도에서 5도가량 낮게 출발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울산이 15도, 양산이 16도에 그치겠습니다. 경남 기온 살펴보시면 창원이 6도, 의령이 영하 2도 가리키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13도에서 15도 선을 보이겠습니다. 내륙 지역도 아침 기온이 0도 안팎 보이며 춥겠습니다. 현재 동해 남부 먼 해상을 중심으로 풍랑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먼 해상에서 3.5m까지 높게 일겠고요. 여기에 해안가로는 너울성 파도도 넘나들 수 있겠습니다. 내일 한 차례 비가 내린 후 금요일에는 날이 부쩍 추워지겠습니다. 기온 변화에 대비해 옷차림 잘해주시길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다음은 이 시각 출근길 교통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부산경찰청 교통정보센터에서 김도경 교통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
네, 수요일 아침 출근길 시내도로 상황입니다. 먼저 동서고가도로 외곽 방향 진양램프에서 옛 계금요금소 쪽으로 차간거리 바짝 좁혀 지나고 있고요. 반대 도심 방향 주례램프에서 주례 방음터널 쪽으로도 제속도 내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또 번영로 외곽 방향 부산환경공단에서 원동나들목 쪽으로도 가다서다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중앙대로 살펴보겠습니다. 부산진구 중앙대로 송공삼거리에서 삼전교차로 쪽으로도 서행 흐름 이어지고 있고요. 시청에서 연산교차로 방면 신호 한 번에 차량들 가득 몰려 지나겠습니다. 또 중구중앙대로 부산 우체국 사거리에서 예시청교차로 신호 한 번에 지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광안대교 상판의 모습입니다. 해운대에서 남천동 방면으로 현수교 이전부터 이동량 빠르게 늘어나고 있고요. 반대 합판 남천동에서 해운대 방면으로 소통 상태 괜찮습니다. 또 수영로 따라 대남교차로에서 KBS 삼거리 쪽으로 신호 따라 줄지어 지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관문대로입니다. 수정터널에서 백양터널 방면 차량들 가득 몰려 꽉 막혀 정체 빚어지고 있고요. 백양터널 요금소에서 모라 방면으로도 교통량 많습니다. 또 가야대로 개금교차로에서 주례교차로 쪽으로 신호 한두 번 정도는 생각해 주셔야겠습니다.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지금까지 부산경찰청 교통정보센터에서 김도경이었습니다.
다음 달 부산으로 이전할 해양수산부 직원들이 머물게 될 관사가 결정됐습니다. 해수부 임시청사와 멀지 않고 교통이 편리한 신축 아파트와 오피스텔로 약 500채의 관사가 마련됩니다. 김윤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부산 양정동에 위치한 한 아파트. 걸어서 6분 거리에 초등학교가 있고 부산 도시철도 1호선이 다니는 역세권입니다. 다음 달부터 해양수산부 직원들이 살게 될 가족 관사입니다.
일단 주거하기에는 굉장히 괜찮은 지역입니다. 교통, 주변에 뭐 인프라라든지 어디로 가기가 쉬워요.
부산시가 4년간 아파트 100채를 지원하기 위해 신축 미분양 아파트 등을 중심으로 후보지를 물색해 최종 이곳을 낙점했습니다. 최근 직원들을 상대로 동호수 추첨과 배정이 모두 끝났고 곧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22군데부터 해서 이렇게 점점 좁혀 나갔는데 그 기본적으로 가장 첫 번째 전제는 교통편 부분을 많이 좀 말씀을 하셨습니다. 가까워야 되지 않느냐.
이와 별개로 해수부는 1인 관사 370채를 제공하기 위해 부산 진구와 연제구, 동구, 동래구까지 모두 5개 지역에서 오피스텔 13곳을 선정했습니다. 최근 직원들을 상대로 2차 신청까지 마친 상태. 다자녀나 부모를 부양하고 있는 직원, 신입 직원 등이 우선순위로 신청하도록 했는데 임시청사와 가까운 곳일수록 정원이 많았고 신청자도 몰렸습니다. 나머지 300채가량은 개별 계약으로 전세나 월세 일부 또는 이자를 지원하는 방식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한편 해수부는 다음 달 8일부터 2주 동안 이사를 하고 개청식도 당초보다 일주일 정도 앞당겨 다음 달 23일 진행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김윤아입니다.
국토교통부가 가덕도 신공항 부지조성공사 재추진을 발표한 뒤 처음으로 건설업계를 대상으로 한 사업 설명회가 오늘 열립니다. 이번 설명회에서는 국토부가 발표한 정상화 방안에 따른 부지조성공사 개요와 공사기간, 입찰 안내서의 주요 내용을 설명하고 참석한 건설업체와 질의응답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국토부는 지난 21일 공사 기간을 기존 84개월에서 106개월로 늘린 재추진 입찰 방식을 발표했습니다. 부산시와 SB선보, 튀르키예 카파워십은 어제 조선 해양플랜트 산업의 글로벌 경쟁력 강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카파워십은 15기가와트급의 발전 설비를 운용 중인 글로벌 부유식 발전소 공급사로 SB선보는 이번 협약을 통해 부유식 저장 재기화 설비 운영을 추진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부산지역회의 제22기 출범대회가 어제 부산시청에서 열렸습니다. 민주평통의장은 대통령이 겸임하고 있으며 대통령이 임명하는 부산지역 부의장과 지역협의회 회장의 임기는 2년입니다. 한국자유총연맹 부산지부 설립 61주년 기념식이 어제 부산진구 부산자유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자유총연맹 부산지부는 지난 1964년 설립돼 올해로 61주년을 맞았으며 이날 기념식에서는 유공자에 대한 시상식과 결의문 낭독 등이 진행됐습니다. 글로벌 해양금융 중심지로서 부산의 미래를 고민하는 부산 해양금융위크가 어제 부산 롯데호텔에서 개막했습니다. 이찬진 금융감독원장, 정은보 한국거래소 이사장 등이 참석해 이틀 동안 열리는 이번 행사에서는 부산형 해양금융 중심지 육성 방안, 글로벌 해양금융 최신 동향 등에 대한 논의가 진행됩니다. 부산문화방송이 시청자 미디어재단 부산시청자 미디어센터 창립 20주년을 맞아 감사패를 수상했습니다. 부산시청자 미디어센터는 라디오 시민세상과 부산MBC 지역뉴스 공모전 등 시청자 참여 프로그램을 꾸준히 운영하고 공익사업에 협력해왔다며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하늘이 맑아지나 했더니 미세먼지가 말썽입니다. 어제 유입된 먼지가 빠져나가지 못하면서 충북과 영남 지방은 오늘도 공기가 탁하겠는데요. 밤부터 청정한 북서풍이 불어들며 차츰 해소되겠습니다. 오늘 외출하실 때는 호흡기 건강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한편 오늘 아침은 다소 서늘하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최저기온도 6.2도로 어제보다 4도가량 낮은데요. 그래도 낮부터는 구름 사이로 햇살이 비치며 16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에 건강관리 잘해주시길 바랍니다. 현재 경상권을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역이 흐린 가운데 우리 지역도 밤부터 차차 흐려지겠고요. 내일은 오전부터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해 낮까지 5mm 안팎의 약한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한 차례 비가 지난 후 금요일에는 날이 부쩍 추워지겠습니다. 기온 변화에 대비해 옷차림 잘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네, 미세먼지와 감기 바이러스 대비를 위해 마스크 착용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수요일 아침 MBC 뉴스투데이 여기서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